뒤졌어 너네 이제.
스킨을 쓰시면 이제 오르는 느낌인가? 스킨을 쓰기 위해 계정을 바꿔오셨군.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발라버리러 가시죠.
발발발발.
그러니까 버스 좀.
어고.
나 지금 주라인 못 가서 너무 힘든데 <laughs> 버스 좀.
인, 인베고 인베?
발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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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요즘 요즘 시대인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랄라 쎄쎄.
펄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딱따구리 형. 강철이. 중국 모시기. 얘네 왜 들어오냐?
이야.
중국 오리아나 장인. <laughs> 닉네임 봐.
얘 쇼핑.
미드 좆됐 미드 좆됐다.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
미드 좆됐다 근데 진짜.
음.
미드 이렙킹
진짜
풀도 빠지고
찍어.
넣을 수 있는 데 다 넣었는데 저거밖에 안 단 저 돼지 새끼가 난 너무 싫다.
좆됐다.
<laughs>
수준도 안 빨았는데.
미드 삼렙킹 갈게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굳이 밀지 말까? 밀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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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행하고 쓰러진
씨발 이게 안다? 야 이게 왜 안다? 자꾸.
미드 이거 먹고 바로 뛰어갈게요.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초, 오 초,
가는 동, 가는 동.
삼 초, 고!
Wow, shit. He's so sexy. Sexy, sexy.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거 하나 먹을게요.
네?
아, 못 먹었어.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
리신 내려올 것 같거든요.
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씨발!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아, 나 쉴드가 아니었어. 쏘리. <laughs> 죄송.
아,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할만한 거야, 해가지고.
아, I'm so sorry. <laughs>
아, 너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와보실? 이거 풀, 틀, 트페 썼나, 얘? 기억이 안 나네.
풀 안 썼어요.
최대한 이거, 비전, 비전 봐볼게요.
썼어? 어, 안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깔끔하다. 이거 라인 들어줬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냅둘게요.
저는, 예.
라인도 좋다.
내가 미안해요.
이제 이상 망했는데? 스킬이 빠졌고.
나 유치한 줄 알았어. 아, 유치하라는 거 깜빡했음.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빠질게요.
아까 유치원 쓰고 저거 뭐야 타워 그냥 때렸으면 타워 쪽에 있는 거 팼으면은 잡았겠다 그래도.
데마시아 영원하라.
너무 늦게 켰어.
저기 까불지?
음, 더 잘 깔아본다.
와 씨발 피하지 않았어? 기억도 안 나.
한 번, 한 번 더 갈까, 밑에? 아니요, 괜찮아요.
오면, 오면은 프리킬이긴 해요. 왜냐면 상대 다 노, 노스펠이라서. 웬만하면 이, 이해봐야 하거든요. 이 노스펠.
들어가자. 가능? 들어가야 됨.
<clears throat> 이거, 근데,
아, 오케이. 아, 까비.
아, 까비.
그냥 피만.
우리의 수호를 안식을 취하리.
잡나? 아, 까비다.
난 여기까지.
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쳐줘 쳐줘.
대신 우리 정글 까임.
왜? 다른 데로 들어갔는데?
아니, 리신이요.
이런 샤갈. 아, 예. 난 대, <laughs>
<laughs> 가자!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과연 리신 왔을까?
대포가 주인을 잘못 찾아갔어.
여기 살짝 조심.
그러네. 잘 받아, 그러네.
헛, 이발.
리신 뭐야? 왜 여기 있어?
리신 저기.
리신 왜 삼십이야, 그리고. 서로 갔구나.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아직 크라켄이 더 좋죠? 징크스는.
네.
야, 이게 안다?
아, 그냥 확인. 아! 개 아파요, 씨발.
갓댐.
그냥 지금 이런 구도만 나와도 징크스한테 너무
아군이
오케이.
좋아가지고.
미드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면 나 이거 주워먹기, 주워먹기 정도?
완벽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미드는 끝났어.
야, 이거 하지마. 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정글 다 나가는 거야, 이러면?
죽어, 씨발려나!
미드는 끝났어.
아, 나 진짜. 아우, 개새끼.
적을 처치.
아, 나이스. 좋았습니다. 랜턴 내기 할게요, 이거. 이신 올 수도 있어가지고. 어, 저 있다.
거기 있다.
난 괜찮아요. 빠질게요. 힘이 저도 많이 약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만 조심하십시오. 근데 오늘 무슨 날이야?
형제 자매여, 이웃을 수호할지어다.
아, 야, 이 싸가지 없는 놈아! <laughs> 진짜.
어, 뭐야, 또 놀았어? 어.
<laughs> 아, 이 초 남았는데.
근데 오늘 잘 안 되는 날이구만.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데마시아 영원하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캐리해줄게. 라고 말하고.
우리 팀한테 방심을 유도한 뒤 게임을 즐기려고. 오케이, 확인. <clears throat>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I'm coming, I'm coming. 까비.
이 씨발, 얘 앞비전 썼는데?
네.
느낌이 지금 우리 보시 캐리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인파는, 인파는 괜찮아. 다 캐락이 좋은 방이긴 하다. 근데 와드가 없네.
엄마야, 엄마야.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아씨, 대박.
아, 앞비전 뛰냐? 아니지?
오. 빠져야죠, 저는.
미드.
나 육렙?
나의
이십 미드?
빨렸어.
와, 나이스. 나 근데 mana가 없긴 해.
까비, 까비, 아찌마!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
<laughs> 우리가 같이 빨렸네.
존나 안 죽어.
아, 까비.
아까비.
너무 먹히네. 리, 리신 내려오나?
나 이제 mana 차가지고 근데 리신 내려와도 할만해.
어, 평타 한 대 치지? 그냥.
아! 거리가 안 됐어요, 평타 거리가.
패시브 평타로 잡았을 때.
으잉.
평타 쳤으면. 아래 리신.
난 괜찮은 시도였다 봤는데 싸발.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오른쪽으로 확 꺾어버렸네.
나이스 트라이.
어? 이거 할까?
어.
맞았다.
이러면 할만한데? 뭐, 뭐냐, 얘?
학살 중입니다.
뭐야? 아니, 비전을 존나, 존나 늦게 쓰네?
나이스.
아니, 다 처먹고 비전 쓰네, 이거.
이거 리신 욕 먹고 있으니까 저러는 건가?
상대를 데려오라.
그, 예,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좀.
프리즘 안 나와, 이 새끼.
싸가지 존나 없네 저거.
안 먹는데?
뭐야, 얘 미쳤다.
어? 들어왔는데? 미친놈이다 저거.
야, 없어, 없어. 그거, 그거- 아, 근데 플래시, 플래시 안 돌았겠다. 아, 숨 봐라.
야호!
나이스. 뽕큐 너무 많이 준다, 바텀.
형제 자매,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이런. 유충을 먹는다고 하면은 이거를 먹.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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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우, 야. <laughs>
어, 근데 이거, 이거, 하- 이거는 할만하다, 할만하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하시죠, 하시죠.
이거 간다, 간다.
어, 이거 애니비아 간대?
원컷, 원컷 만나면 돼?
아.
아, 내 덫도.
나 왜 이큐가 안 맞았냐? 나이스.
아, 아이고, 아, 너무 안 통했다, 예? <laughs>
아이고, 안 죽을까봐.
나 여기까지 지나갑니다.
신이여, 저들을 지켜라.
학살 중.
어우, 예?
아, 난 여기까지.
<laughs>
아, 또 내 다 내 킬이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아, 이거 잡았잖아.
아!
얘 먹으면 됐지.
좋았디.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제압이라 먹을 수밖에 없었어. 진짜.
아,
나 오히려 좋아.
데마시아여
어, 저, 저 그거 가는 거 봐줘. 그 만, 그거 보여줘요. 그 뭐야. 그 뭐지?
밴드, 밴들파이프?
신템? 아, 밴드파이프 말고.
어, 어, 뭐죠?
그 돼지, 돼지 되는 거 있는데.
아, 벨트?
어, 무슨 벨트요? 돼지 벨트?
벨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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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돼지 벨트.
그거 가는 사람 존나 단단하던데 나는 가는 인간을 많이 못 봤어.
안식을 취할
아, 리신 올 것 같은데?
보통, 보통 솔라리랑 벤트파이프 먼저 올리니까.
응.
상코로는, 상코로 하고.
아, 왜 나만 그러는겨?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설마 나 이것도 못 먹게 하는겨?
상대 미드 일 코 나왔다.
하나만 먹고 자려고 했는데, 아.
아, 이제 공속점 나와가지고 좀 편하게 하겠다.
나이스.
나의 아버지 론테아를 위하여.
써. 뭐? 비전이 안 쓴다고?
괜찮, 괜찮.
미친놈이다, 그냥.
이것만 해도 근데.
아, 너무 돼요, 오늘 상대가. 너무 약, 너무 약물인데? 아, 뭐, 안
이거 해보지?
내 의지를 이끌어내는 자.
가보겠습니다.
리신 바텀 뛸 수도 있겠다, 바로.
확인, 확인.
아, 빨리.
나 자르반 오는 줄 알았어.
아, 이거 맞았네. 어, 에? 나 무빙을 쳐서 맞는다고, 이거를?
걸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다.
<laughs> 아유, 상견치.
전장의
상견치님.
나 좀
어, 뭐야.
아유, 감사합니다.
놔줄게요.
저기가 좋은 동네구만.
더블 킬.
여기도 와주세요.
야, 슈퍼 세이브 해버리는데? 아니, 저, 다 바로 가.
그러니까요.
그, 유출도 다 뺏겨가지고.
나 이거 밀고 가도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아마 이거 리신도 올 거예요, 여기.
천천히, 천천히 가자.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확인. 나한테 오지 않을까? 리신 와도?
음, 다 보여가지고 가자.
아, 나한테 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이거 리신 스페 있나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나 원컵 나네.
아, 빠지다, 이거. 엄청 만났으면.
아, 나 원컵 날 줄 몰랐음. 나, 나 프리 써가지고 한 턴 살 줄 알았는데.
그니까.
빨려고 했는데, 쏘리.
빠져야 되는, 빠져야 되는 각?
이게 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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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인데.
아, 약함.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거 진짜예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laughs>
불드라 맞았죠? 존나 아프죠, 그거.
아니, 이게 진다고?
엄청 아픔.
아니, 궁도 없는데 이거 진다고?
딜이 이상하다니까.
와, 진짜?
리신 이제 요즘 일 티어던데.
어, 뭐지? 아, 레벨, 레벨 구 렙이네?
그래도, 그래도
뭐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루스가 괴물이다.
와, 열네 개야.
아, 이건데?
얼마나 정글을 못하는 거야?
아이, 이상하게 썼다.
우리는 다만 쓰러질.
아야.
아,
<clears throat>
이거 팔 사람?
어머, 저 뭐야?
까비, 까비.
불들아.
맞았다.
맛있다. 이거, 이거 먹으면?
적을 처치.
아, 야미, 야미, 야미.
나이스.
이것까지 갈만하지 않나 생각을 조금 했는데 더블유가 안 맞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머, 레드잖아.
까비.
조이 괜히 했다.
맞았고.
어, 물어, 물어, 물어.
느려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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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까비. 근데 이거, 이거 뭐 아무, 아무, 아무것도 없는 애들이라서. 뭐야, 뭐 왔다.
여기까지. 티티티. 어, 오지마!
아, 미치.
선입력이야, 씨발.
오지마! 와, 나 순 핫블레이드인 줄 알았네.
어, 개빠르다. 청룡인가 봐.
이거 다이브 한번 치러 올려나?
음, 아파, 너무 아파.
나의 아버지
정글만 믿고.
앞에 좀 뛰냐, 너?
와, 근데 우리 원딜 뭐야? 십 킬?
근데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나? 나 왜 이렇게 나 약해?
윤곽 좀 잡아주쇼.
아, 괜찮아.
원딜만 믿고 가시죠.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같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밀어야지.
이번 턴에 밀어, 밀고 올라가야
미쳤죠?
수합합시다.
미쳤어요.
컷. 다셨구나.
이거, 이거보다 내가 이제 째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안 맞아.
아, 저 내가 한 대 치고 깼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 mana가 없어. 씨발.
와, 씨.
최선이야, 나.
적이 학살 중.
응.
아비
무서워서 내 정글 먹을 수 있겠나?
아우.
이게 안 맞아.
아, 이거 여기서부터 살짝살짝 꼬였어. 내가 여기서 이거 못 부시고 랜턴 못 하고 <laughs> 유, 유채 오 초 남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런.
마나까지 없어.
그러니까 mana까지 없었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laughs>
아, 콩까비.
아, 까비. 너무 아쉽다.
우리 근데 신한테 버림받음? <laughs> 다들 얘기하는 게 아쉽 까비.
이거.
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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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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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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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자.
예.
애니베, 애니베, 애니베부터? 내가 먹혔고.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유충 달려야 되는데? 유충 같이 달려주실 분.
저요, 저, 근데, 그냥, 그냥, 일단, 일단 그냥, 근데 아니, 그냥 믿는 게 나을 나을 수도 있겠다.
가렌이 저기 있는데 갈 수 있을까?
네, 밀고 빨리 와주시면, 밀고 와주시면 감사.
예, 미드 미는 게 나을 듯?
저 먼저 가 있을게요.
예, 예. 확인이요, 확인이요.
근데 가렌 때문에 겁나 무서움, 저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가렌, 가렌 지금 미는 애 정신 팔려가지고 안 가.
음. 도와주세요, 형님들.
이거 친구 알고 있다고 있겠다.
전 쫄보예요.
치는 거 알고 있을 듯?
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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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서 옴, 오른쪽에서 옴, 오른쪽에서 옴, 왼쪽에서도 옴, 왼쪽에서도 옴.
티티티티티. 어허.
맞아, 맞아, 리치 맞죠?
어, 저 새끼 왜 저기?
용, 용?
용이라서.
용은 주나요?
네, 저, 저도, 저도.
예, 일용이어서 저도. 아, 씨발, 이거 뭐야?
이번 거 주고, 이번 거 주고, 가렌 한번 잡아야 돼요.
예.
이거 그냥 탑, 계속 밀어보실래요? 탑시야 잡아놨거든요? 이거, 이걸 가렌 잡을게요. 이건 줄 거예요.
저기 튜브이 좀 있네.
지금 가렌 신나가지고 주체 안 됨, 저 친구.
이거 오자, 오자, 오자. 이거 온다, 온다. 있다.
가자.
아, 까비.
어, 근데 걸렸죠?
계속 개빠르네. 근데 이게 다 붙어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안배사님 이제 빼야 돼요, 이거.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배사님? 어, 미드 밀게, 미드 밀게, 미드 밀게, 미드 밀게, 미드 밀게.
죽었다.
어, 미드 봐줄게요. 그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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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시간 빼자, 이거.
암베사 시간 끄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끊긴다, 그거? 오, 살았다.
야, 리신 나 갔다?
오, 암베사 그렇게 뗀다고?
가렌도, 가렌도 미드임, 가렌도 미드임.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안 타고 있을게.
난 빈닥을 못 이겨.
리지, 리지, 이거 리지, 리지, 리지 있어? 나이스.
이게 빈 닥이다.
이게 남아.
모디.
이거 좋은데요?
나이스.
야, 잠깐만, 이거 죽냐? 씨발!
어, 죽을 뻔, 씨발.
아, 그만 빼겠다, 이거.
나 이거 뒤로 뺄게. 안 되겠다.
이거 있었구나.
나 이거 최선이었어. 내가 kiting 했으면 그냥 갔을 듯?
어, 뭐야, 와!
아, 저거 체력
와, 벽으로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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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버그 냈나?
막아버리네.
저희 이거 이- 머리 딸려가지고 빼면 안 돼요?
너무 아쉽다. 어, 어, 뭐야?
어, 녹, 녹여볼래요, 이거?
어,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오, 역시 암베사.
이제 그를 믹서기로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케이, 나. 나랑 조이 얼른 크자.
감히 내 의지를
난 좀 크고 싶어.
우리 쓰레쉬가 만든 작품이라고. 제발.
저도 빙닭 만들었어요.
음.
아, 이거 내가 먹을 게 아니다.
어, 드셔도 괜찮아요.
아니, 아니, 아니. 이따 나오는 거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
여기, 여기 팀 같.
어이씨.
어, 탐켄치?
이제 켄치 같은 거, 그거 뭐야. 앞에서 깔짝거리면 그냥 딸 수 있음.
오. 저 잠깐 공속 상대방 좀 줄이고. 아, 공속보다는 그게 난데. 란딩 원래.
이거 탐켄치 여기 갇혔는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
근데 애니비아 이번에, 이번 턴에 풀 빠진 거?
확인.
보통 주고 싶어요.
오늘은 삶을 마감.
가린 잡으러 갈까요? 어, 미드 근데 한 라인 밀고 가야 되는데 그냥 깨졌나?
애니비아 집, 애니비아 집 가가지고 이제 타, 타, 탑라인 하나, 하나 밀면 돼요.
이거, 이거 잡고 우리 그냥 바론각 한번 볼까요? 갈 수 있나?
아, 못 찾겠다, 이거.
안 될 것 같.
미드카 갈게요, 미드.
냉.
네, 미드 쪽에. 이번 턴 탑 밀고. 이거, 이거 차, 이거, 이제 이거 싸울게요. 미드 싸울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냉.
탑이, 탑이 리신 붙고.
아리가또네.
아, 아닙니다. 어,
아, 유치가 있었으면 그냥 저거 툭툭 치러 가는데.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이거, 이거 노, 노플인 거?
저 까불이 저거.
여기 리신? 나 갈려가지고 나 여기 있어야 돼.
미드 조심.
예, 예.
네. 노플, 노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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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빨리 잡고 빼줘야 돼. 아, 아, 딜이 안 나와, 우리.
이거 리신은 천천히 갈 돈. 계속 리신 끝까지 나 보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사.
이거 리신 여기서 대기 중. 리신 여기서 대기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요.
이거 탐켄치 여기서 내기, 그거 낚시하고. 어.
리신집, 리신집.
이거 바로 치죠? 이렇게 되면은 각 나오지 않나 우리? 천천히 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가렌 텔 있어가지고 애매하다, 애매해. 이거 안배도 안 죽었었네. 칠라 했는데.
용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니, 그냥, 그냥 쳐보던가, 진짜로. 아.
어, 이거.
아, 까비.
쳐봐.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씨발.
아,
아, 미안, 내가 못
진짜.
깜짝이야.
지켜줬다.
아니야, 아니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나는 이게 최선이긴 했어. 풀 있어가지고 풀로 한 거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못 이기나?
못 잡을 듯?
예, 우리 둘, 우리 둘 다 탱크라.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우- 우리 네 명이긴 한데.
근데 우리가 다 너무 흩어져 있어가지고
예.
우리 그냥 합류가 안 되네.
용을,
합류가 아예 안 되네.
이게 라인 밀고 이거, 이거 부시 한번 먹고 플레이 해야 될 듯? 조이님이랑. 그러고 싶다.
템이 애매하게 나오네.
아, 근데 나 유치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따라가면서 그냥 바론각 봐도 되겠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어, 이번에 저랑 같이 봐주실? 쓰시니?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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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볼까요?
아래.
나 유치가 있어가지고 얘네 이렇게 계속 봐가지고
아, 집 갈게요, 집 갈게요.
근데 이거 징크스 같이 있어야 돼, 저거. 잡으려면. 요,
그냥 내가 밀면서 갈게 이거.
어, 요, 요거 봐야 돼요, 요거 봐야 돼요.
나 이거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아 저게 안 죽어?
타봐, 타봐, 타봐. 어?
아 이거 안 되나?
살려줘야 되는데, 살려야 되는데?
야!
어우 씨발.
나이스! 오, 살렸어. 쓰레쉬 뭐야?
저, 저 피업으로 산 거 같으니까. <laughs> 우리 쓰레쉬가 살리긴 했어.
아, 그래. 아, 쓰레쉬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 쓰레쉬가 살려주는 줄 알았습니다.
이제 쓰레쉬님 붙어서 살겠어요.
그래.
어, 가렌 어떻게 할 건가요, 가렌? 가렌 확인?
그 둘이서 못 잡아요 저거?
어? 잡아보죠. 어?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쏘요, 쏘요.
어이 씨발 새끼가 잡으면 하지 않나 이거?
이제 상대 이지랑 뛰어요.
빠져야 될 듯.
아유 안 되겠다.
준비하고 바로 쓰자, 이거. 이거, 조님까지 미드 붙어야 할 듯. 그리고 암베사가 사이드 한 명 쓰고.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사, 일. 미드만 먹고 바로 붙어주세요. 여러분.
미드 합류. 레드, 블루, 레드만 묶고.
암베사 빼고 그냥 다, 이거 다 미드 와야 할 듯.
야 근데 스펠 없는 톤이라 조금 빡세.
이거, 이거 징크스 거.
그냥 제가 옆에서 아예, 아예 붙여줄게요. 아래쪽까지, 아래쪽 차단하면서 갈게요.
어, 근데 오브젝트도 아닌데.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어우.
나이스, 내 거 같다. 어, 아래, 아래.
어, 빅락!
이거 이거 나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밑에, 밑에, 밑에. 감싸, 감싸, 감싸.
까비.
봐줘야 돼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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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암베사님?
미쳤다.
알, 알, 알까기, 알까기. 와, 근데 이거 쓰레쉬가 완전 잘 만들어졌고.
나이스, 나이스.
쓰레쉬 마스터라고 하시는 게 이해가 되는데?
마스, 마스. 스마, 스마.
어?
어, 잠깐만, 나 죽어요.
뭐, 가칭했는데?
살, 어, 살렸어, 살렸어.
어이, 나이스. 다행이다.
이거 풀공 조심, 가렌. 아, 갈 수 있나?
확인, 확인. 이거 깨면 잡을 것 같은데?
아,
빠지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빠지기? 들어가기.
빠진 거 추천.
아, 아파.
빠진 거 추천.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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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야!
오!
몇 번? 몇 번?
삼부, 삼부, 삼부. 아, 이게 안 붙었네. 나이스.
우후!
오케이, 오케이.
와, 진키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맛있어, 맛있어.
진키 냠냠.
굉장히 해병이야.
이 영광을 우리 쓰레쉬에게 바칩니다.
아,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잘하시네.
미드 차이.
와, 저, 쩔었다.
<laughs>
<laughs> 미드 차이 뭐야? 미드 차이 아저씨.
밀리타이 좋은데?
<laughs>
아니, 상대 킹 받으라고.
우리 고통받았을 때 안배사도 하나.
아.